매일 말씀 먹고 매일 기도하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자 아멘아멘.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이석세 리가영 선생님이라고 해요. 오늘 선생님이랑 들을 말씀은 요한 계시록 1장 말씀이에요. 저희 말씀을 듣기 전에 먼저 기도해 보도록 해요. 기도다리, 기도소, 기도는 기도마음 선생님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 아키즈 유치부 친구들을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늘 동행하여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어, 정해진 시간, 정해진 곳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듣길 원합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저희 친구들의 마음에 하나님 아버지를 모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이 신비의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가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지금 이 시간에 저희 친구들 마음속에 임해 주세요. 지금부터 말씀 듣겠습니다. 이 듣는 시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1장. 예수 그리스도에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시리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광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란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습니다. 오 말미암아 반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대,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 에 보내라 하시, 하시기로 몸을 돌이켜 나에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머리와 털의 희귀가 흰, 털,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달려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맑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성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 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느니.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될 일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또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아멘.